안녕하세요. 씽쥬 친구들. 저는 하늘이 담당 이상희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직 얼굴을 만나지 못한 우리 새로운 신입생들도 있는데요. 어서 빨리 보고 싶어요. 우리 씽쥬 친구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세상의 가장 기쁨으로 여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저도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
씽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늘이를 담당하고 있는 오믿음 선생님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하늘생명 어린이 2부 친구들. 저는 생명이에서 율동을 담당하고 있는 유선미 선생님입니다. 와! 씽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친구들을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열심히 율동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친구들이 더 잘하는 것 같다고요? 네, 그러면 친구들과 함께 율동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집에서도 열심히 율동 연습하고 우리 같이 율동할 수 있기를 바래요. 안녕!
2021년에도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싱싱주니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생명에서 싱주를 담당하고 있는 최호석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처음 겪어보는 일들 투성이라서 힘들고 어려운 작년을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지만 별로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아직도 막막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 되기를, 씽쥬 선생님들과 친구들의 삶과 마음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2021년에도 즐겁게 찬양하는 싱주가 되기를 바라며 곧 우리 예배실에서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